김원훈과 정이랑이 또 한판 붙은 이유, 주먹 박수 때문에 사건이 발생합니다.
일로 와보세요. 이렇게 두통, 두통이 아우 머리가 아파서 어떡하나.
네. 근데 저 잘 되고 있는데?
아, 머리가 이렇게 아파서 어떡하나.
너무 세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유, 아유, 그 세게 할수록 두통이 좋대. 일로 와보세요.
저, 저도, 저도, 저도 한번 해드릴게요.
아유.
김원훈은 복수심에 불타는데 칭찬을 해주면 상대방이 thank you를 외치는 게임을 하게 됩니다.
아주머니는 육십 세 같아 보이세요. 젊어 보이세요.
Thank you.
아주머니는
왜 두 번 해요? 왜 두 번 하냐고. 내가 해야지. 이 다음은 내 차례잖아.
어, 아주머니 화나신 것 같은데.
자, 보세요. 자, 이번엔 제 차례예요. 우리 원혁 씨.
아주머니는 왠지 아주머니는 왠지 단명하실 것 같아요.
자, 내 차례라고. 이 사람아, 내 차례라고.
단명하실 것 같아요.
내 차례라고.
되게 기운이 좋아 보여요.
단명을 하는데 기운이 왜 좋아?
이때도 웃어야 돼요? 이때도 지금.
어떻게?
기분이 아무리 족같아도요. <laughs> 웃으면 돼요. 생각하고
아주머니는 배꼽에 때가 있어서 이쑤시개로 맨날 빼실 것 같아요.
야, 이 새끼야.
어? 우리 thank you 왜 안 하세요?
Thank you.